평당 1,000만 주고 샀어요.
네.
지금은 5, 6천 하죠, 기본.
네, 5, 6천 합니다.
네, 그래 제가 한 5년 전인가 5, 6년 전에 1,000만 원 주고 사가지고 버티시더라고요.
네. 네. 그러니까요.
<laughs>
맞죠? 요 때만 해도 담벼락도 있고, 이제 뭐 이거를 어떻게 서울을 벤치마킹 좀 해서 공원화한다, 뭐 아니다, 주상복합 짓는다 막 이래 있었지만, 어쨌든 이게 점점 담벼락도 이제 이렇게 있던 게 이제 점점 사라졌거든요.
네, 맞죠. 음, 어, 그렇죠. 네, 네, 예.
11년. 아직 있네.
예, 요 부지는 물론 예, 여기는 아직까지 공원화 작업이 완벽하게 된 데는 아니에요, 그죠?
<laughs> 네. 예.
여기는 이제 계속 부지를 갖다
예.
어떻게 할진지를 활용할지를 정확하게 뭐 OP도 왜냐하면 철도청에서는 당장에 이 부지가 워낙 비싼 부지인데 시민들한테 그냥 100% 그냥 주기는 좀 아까워서 자기들도 수익을 나야 된다 해서 일부는 아마 공원화되면서 일부는 아마 OP나 이런 걸로 아마 추가로 들어올 것 같아요.
활용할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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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네.
네. 그래서 이제 요 위치가 요 해리단길 여기잖아요.
음, 그렇죠.
그래서 보면 여기 땅값이 진짜 지금 보세요.
음, 음.
이제 1회 불경기 중에 5,400에 팔렸습니다.
아,
요런 거도 5,200.
그렇죠.
예.
여기도 과거 사진 보면 다 그냥 주택이었어요. 근데 전부 지금 상가로 바뀌었죠. 그죠?
예.
네, 음식점으로.
2009년도에 제일 좋은 코너가 684만 원인데 이게 맞죠?
어, 네, 네,
10년 좀 넘었지만 거의 10배가 올라 버렸잖아요. 예. 그리고 한 6, 7년 요때까지만 해도 한 1,000만 원대 요렇게 했었는데 1,000, 1,200 요렇게 했었거든요.
맞습니다. 네,
그래서 철길이 없어지면서 이제 가격이 오르고, 그 다음에 구남로 상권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요 길이 단절돼 있었거든요.
그렇죠.
요 길이 못 지나가게 돼 있다가 지나가게 만들어주니 이제 요 뒤로 해서 해리단길이라고 이래 명칭이 붙으면서 많이 살아나기 시작했죠.
맞죠? 맞습니다. 음.